평생 정말 허리띠 졸라매면서 알뜰살뜰 모으신 그 소중한 돈 있잖아요. 은행에 잘 넣어두셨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어휴, 내 돈 이거 정말 괜찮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 느껴보신 적 없으세요? 요새 뉴스만 봐도 뭐 금융사기다, 보이스피싱이다. 이게 남의 일 같지가 않잖아요. 덜컥 겁부터 나고요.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아, 평생 모은 돈이 그냥 한순간에 없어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 잠 못 드신 적은 없으신가요? 게다가 자주 가던 은행 지점도 자꾸 없어진다 그러고 앞으로 은행 일은 또 어떻게 봐야 하나 좀 막막하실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내용들 잘 들어보시면요. 이런 걱정을 크게 덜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당장 올해 하반기부터 바뀌는 중요한 은행 제도도 있고요. 또 구월부터는 예금자 보호 한도가 두 배로 오릅니다. 그리고 아, 디지털 금융 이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쉽게 활용하는 법, 또 금융사기 예방법까지 어르신들께서 꼭 아셔야 할 핵심 정보만 딱 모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맞아요. 금융 환경이 워낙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요. 불안감이 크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르신들의 그 소중한 자산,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또 불편함 없이 관리할 수 있을지 그 실질적인 방법들을 좀 자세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은행 방문이 좀 어려워지신 분들을 위한 새로운 소식, 그리고 예금 보호가 강화된다는 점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요즘 아마 가장 크게 느끼실 불편함일 텐데요. 바로 은행 지점 감소 문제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이게 올해 일 분기에만 전국에서 구십 곳 넘는 지점이 문을 닫았다고 해요. 어휴, 이제는 뭐 지방뿐만 아니라 수도권에서도 은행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거죠. 인천에 사시는 일흔두 살 최어르신 같은 경우는요. 삼십 년 넘게 다니던 주거래 은행이 없어져서 이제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사십 분이나 가야 한다고 아휴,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무릎도 안 좋으셔서 먼 길 오가는 것도 힘드신데 스마트폰으로 뭐 하는 것도 영 익숙하지 않다고 하세요. 서울에 사시는 일흔아홉 살 이 어르신도 비슷하세요. 스마트폰 글씨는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고 뭘 좀 누르려고 하면 자꾸 손이 떨려서 잘못 누르게 된다고 무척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또 용인에 사시는 일흔여섯 살 박 어르신은 평생 모은 육천만 원을 은행에 넣어두셨는데 혹시라도 은행이 잘못되면 어쩌나 그런 뉴스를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고 하십니다. 참 걱정이 많으시죠.
네, 바로 이런 불편함 그리고 불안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요. 은행 대리업이라는 제도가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됩니다.
빠르면 구월부터예요. 아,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이제 꼭 그 은행 지점이 아니더라도요. 가까운 곳에서 은행 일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A은행 통장을 쓰더라도 집 근처 우체국이나 아니면 농협, 새마을금고, 신협 같은 곳 있잖아요. 그런 데서 입금, 출금, 계좌이체 같은 기본적인 업무는 물론이고요. 간단한 대출 상담까지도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그 최 어르신처럼 버스 여러 번 갈아탈 필요 없이 그냥 동네 가까운 곳에서 은행 일을 볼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와, 다행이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은행 지점이 별로 없는 농어촌 지역이나 아니면 교통이 좀 불편한 곳에 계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다만 아직은 이게 초기 단계라서요. 모든 은행 업무가 다 가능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인터넷 전문은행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은 좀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도 점차 서비스 범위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안심되는 소식이 있다고요? 그 예금자 보호 한도 이것도 오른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오는 구월 일일부터입니다. 현재는 오천만 원까지 보호되잖아요.
네네.
이게 일억 원으로 딱 두 배가 오릅니다.
와, 일억 원요?
네. 그러니까 거래하시는 은행, 뭐 저축은행, 농협, 신협, 보험사 같은 곳들이 혹시라도 문을 닫게 되더라도요. 한 금융회사당 일 인 기준으로 일억 원까지는 나라에서 확실하게 보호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와, 세상에. 그럼 아까 그 육천만 원 예금 때문에 걱정하셨던 닭어르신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일억 원까지는 안전하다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네. 일억 원 이하 예금은 이제 정말 안심하셔도 됩니다. 아, 하지만 혹시 예금이 일억 원을 넘는다면요. 그건 여전히 여러 금융회사에 좀 나눠서 보관하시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 점은 기억해 주세요.
네. 자, 그럼 이제 디지털 금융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아까 그 이 어르신처럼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그럼요. 처음엔 당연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죠. 하지만 이게 또 익숙해지면 디지털 금융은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수수료도 아낄 수 있고 장점이 정말 많아요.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켜고 끄는 것, 화면 누르는 것부터요. 그리고 통신사나 근처 복지관 같은 데서 무료로 스마트폰 교육해주는 곳도 많거든요. 그런 걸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스마트폰 설정에서 글자 크기 크게 하고 화면 밝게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은행 앱 같은 경우는요. 일단 잔액조회처럼 제일 간단한 기능부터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요즘은 글씨도 크게 나오고 메뉴도 쉬운 시니어 모드 있는 앱도 많거든요. 그런 걸 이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보안입니다. 보안. 비밀번호는 정말 아무에게도 알려주시면 안 되고요. 뭐 경찰이다, 검찰이다 하면서 돈 보내라 이런 전화나 문자는 그냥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무조건 무시하고 끊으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반드시 은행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시고요.
아, 그리고 공공 와이파이로는 금융거래는 좀 피하시고 앱은 반드시 공식 스토어에서만 내려받으셔야 안전합니다.
네, 어르신들께 좀 유용한 금융상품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 네. 예를 들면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는 주택연금 같은 거 들어보셨죠? 아니면 일반 예금보다 금리를 조금 더 주는 어르신 우대 정기예금 같은 상품도 있고요. 자산 관리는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이런 상품들도 한번 알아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금융사기 예방. 이거 정말 중요하죠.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시죠.
네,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관 사칭해서 돈 요구하는 보이스피싱, 또 낮은 이자로 대출해준다면서 수수료 먼저 달라는 대출 사기, 그리고 원금 보장된다, 엄청난 수익을 주겠다는 투자 사기, 이런 거 전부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화로 개인정보나 금융정보 달라 그러면 무조건 거절하시고요. 현금 지급기, 그 에이티엠 기기로 가라고 유도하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누구든 돈을 보내달라고 하면요. 직접 만나서 주시거나 다른 방법으로 꼭 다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낯선 문자 메시지에 있는 링크나 뭐 이상한 앱 설치하라는 요구는 절대 누르거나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아, 이거 사기인가? 의심이 된다면요. 그 즉시 거래하시는 은행 콜센터 있죠? 거기에 전화해서 지급정지 먼저 요청하시고 바로 경찰청 일팔이 번이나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번으로 신고하셔야 합니다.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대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요. 은행 지점이 줄어드는 불편함은 은행 대리업 제도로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중한 내 돈, 예금은 구월부터는 일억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받게 된다는 거. 이거 정말 든든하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디지털 금융, 이거 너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우면 충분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금융 사기에 대한 경각심을 항상 가지시는 겁니다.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그 변화 속에서 안전하게 내 자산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언제든 은행 창구에 직접 가시거나 아니면 자녀분들 또 믿을 수 있는 주변 분들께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금융생활에 정말 든든한 울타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요. 주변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이렇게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힘이 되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